음력이에요? 음력 5월달이 돼서 뭐를 시작은 하지 마세요. 5월달에서는 내가 아무래도 최악의 달이에요. 본인들한테는. 최악의 달이니까 뭐를 시작하게 되면은 그게 다 나가는 수준이에요. 그리고 사람 믿지 마시고. 안녕하세요. 화수당입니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저번에는 이제 2023년에 하늘이 돕는 나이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, 이번에는 조금 반대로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 나이가 있을까요?
네. 네. 그쵸. 있는데 얘기해드려야 되나요?
네.
<laughs>
<laughs> 얘기해 주세요.
좋은 얘기는 막 하면서 기분이 좋은데 안 좋은 얘기는 저도 속상하니까.
네. 네. 이제 또 이게 보시는 분들이 이거 보시고 조금 더 조심을 하라는 취지에서.
네. 예, 그렇죠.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제 영상을 보면서 이 얘기는 돌다리도 좀 두드려서 가야 된다는 얘기인 거고, 무조건 이 나이대가 무조건 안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.
네.
이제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건데, 2023년에 계묘년 자체로 들어와서 조심할 게 아니라 지금부터 조심을 해야지 그거를 좀 피해갈 수 있는 부분을 얘기를 한번 해드릴까 해요.
네. 네.
정묘생 되시는 분들 37살이죠. 내년 자체가 37살에서 어떻게 보면은 성주 자체가 발동을 해서 움직이는 격인데, 내년 수 자체에서는 보시게 되면 이 양반들 자체에서는 나가는 금전 자체에서는 한 번 나가면 들어오지를 않으세요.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성준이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문서 자체가 내가 쥐고 있는 문서가 쉽지가 않아. 그렇기 때문에 집을 내가 산다든가 뭐를 계약을 한다든가 했을 때 계약을 한 번 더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아. 한 번 더 확인을 하시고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맞는지, 그리고 이 양반들 자체가 귀가 얇지가 않은데 내년수 자체에선 많은 얘기들이 워낙 들어와. 그렇기 때문에 그게 꼭 잘못했다가는 보이스피싱이라든가 워낙 요즘에는 워낙 발달이 많이 돼 있어 그런 사기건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진짜 조심을 하시고 내 눈으로 확인을 하시고 문서로 확인하지 않는 거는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. 그리고 73년생 51세 소띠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 수까지는 나쁘다고 볼 수가 없었어요. 으쌰으쌰 하는 부분도 있었고 하는 부분인데 내가 자리를 잡지를 못하고 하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는 묵은 관재 때문에 좀 많이 힘들어요. 지나간 관재 때문에 자꾸 내 발목을 잡는 격이 돼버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피하지 마시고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있어. 처음부터 해결이 한꺼번에 되지는 않지만은 서서히 해결할 수 있는 부분 자체가 있는데 내가 자꾸 이거를 피하다 보니까 호미로 막을 거를 가래로 막는 격이 돼. 근데 가래 자체로다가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가래가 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내가 조금씩 해결할 수 있는 부분, 해결을 못하더라도 내가 피하지 마시고 내 몸으로 맞닥뜨린다고 하면은 분명히 내년수 자체에서 차근차근하게 움직이는 격이 될 부분인데, 요새 소띠 되시는 분 내년수 자체에서 1, 2, 음력이에요. 음력 5월달이 돼서 뭐를 시작은 하지 마세요. 5월달에서는 내가 아무래도 최악의 달이에요. 본인들한테는. 최악의 달이니까 뭐를 시작하게 되면은 그게 다 나가는 수준이에요. 그리고 사람 믿지 마시고. 소띠 되시는 분들, 제가 이제 2023년의 나이대를 잘 봤는데 2023년 중에서 제일 안 좋은 게 73년 소띠예요. 그러니까 모든 부분 매사에 안일하게 넘어가지 마시고 천천히 조금 한 번 더 생각을 하시고 결정을 하시고 돌다리도 진짜 10번, 20번 두드리고 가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55세 닭띠 되시는 분들, 요 나이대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관재 조심하셔야 돼. 묵은 관재가 아니라 새로운 관재가 계속 치고 들어오는 부분이거든요. 특히 요 나이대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건설하시는 분들, 건물을 짓는다든가 건설을 하신다든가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계약상이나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세요. 괜히 이게 어떻게 보게 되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오해를 할 수도 있어. 나 운이 풀리나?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게 나한테 오지? 라고 해가지고 기분이 들떠서 했다고 하면은 잘못했다는 내가 그걸 모든 걸 다 뒤집어 쓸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. 그렇게 특히 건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조심을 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64년생 되시는 분들, 60세 되시죠? 올해가 아홉수 때문에 많이 힘드셨는데 내년수 자체가 백호살로 인해 가지고 모든 게 조금 기반이 흔들리고 집안이 흔들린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집안이 아니라 땅지. 집안이 흔들린다고 본 거는 밑바닥이 흔들린다는 얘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내년 자체에서 뭐를 계속 확장을 하거나 추진을 하시는 것보다는 내 기초적인 거를 먼저 다지는 한 해가 되셔야 될 거예요. 이게 내년 수만 지나면 이 사람들 너무 좋아. 이분들이 내년에 삼재잖아요. 삼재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. 지금 제가 오늘 안 좋은 한 해에 대해서 얘기해드리는 거는 삼재를 빼고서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. 삼재의 기운이 있어서 안 좋다는 얘기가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64년생 되시는 분들, 가치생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우선은 다른 건 보지 마시고 내가 갖고 있는 기초적인 거, 제일 밑바닥에 기초적인 것만 흔들리지 않게 다지세요. 그런다고 하면 내년 수만 잘 넘기시면 이분들 진짜 내후년부터는 진짜 나가는 삼재죠. 나가는 삼재 때부터는 삼재 생각도 안 할 해운년이 되실 겁니다. 요렇게 해서 제가 안 좋기 때문보다는 좀 조심해야 되는 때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렸는데, 이게 안 좋은 일들 같은 경우는 갑자기 발생하는 게 아니에요. 서서히 지금부터도 오고 있는 부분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조금 내가 조심할 건 조심을 해야 되는 거고, 피해야 될 거는 조금 피해서 간다고 하면, 내년수 자체에서는 이 부분만 조심하면은 내년수 자체에서는 너무 걱정 없이 가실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